계속 아랫가슴 벌리는 것만 신경 써. Decline 벤치 프레스 하듯이, 덤벨 프레스 하듯이.
양선수의 AI 코칭 짐메이트 다운로드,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나바프로 머신건하고 운동 중입니다. 데드리프트랑 shrug랑 살짝 묶어서 그냥 하는 거거든. Romanian 데드리프트 한번 살짝 가볼까? 오케이. 요 상태에서 그냥 쭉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면 돼. 목 중립 두고 그대로 살짝 올라와 봐요. 올라오다가 스톱. 여기서 아랫가슴 있죠. 아랫가슴을 밑으로 벌린다고 생각하고 쭉 로우 하듯이 이렇게 당겨버려. 자, 다시 그대로 Romanian 데드리프트 내려가 봐. 그리고 그렇지. 아예 난 이거 섞어서 해버리거든. 다 올라오지 말고. 그렇지. 그러니까 bent over barbell row 같은 걸 할 때 상체를 세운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승모근만 돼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bent over barbell row를 할 때 등 중앙으로 가려면 상체가 최대한 바닥하고 수평이 돼야 된다는 거야. 이래 버릴 거면은 지금처럼 승모근 운동이 돼버리는 거지. 아랫가슴 벌린다고 생각하고 튀어나가는 느낌을 잡으면 일로 가지. 조금 더 내려갔으면 더 내려가. 계속 아랫가슴 벌리는 것만 신경 써. Decline 벤치 프레스 하듯이, 덤벨 프레스 하듯이.
양선수의 AI 코칭 짐메이트 다운로드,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